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여러분들 썸네일 보셨겠지만 등기부등본이 굉장히 중요하죠. 권리관계를 분석할 때 전월세 계약하든지 매매 계약하든지 등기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등기부를 보실 때 한 가지 실무에서 간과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실제로 사고가 일어날 수 있을 만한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토지 별도 등기라는 단어인데요. 이 부분이 좀 어렵게 다가오실 수 있으니까 먼저 사전적 용어 첫 번째 설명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 다가구 형태랑 다세대 집합건물 형태의 등기부 차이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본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백과사전에 토지 별도 등기의 용어 사전적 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읽어보겠습니다. 토지 별도 등기, 토지의 건물과 다른 등기가 있다는 것으로 하기 위한 내용을 말하는 것이다. 너무 어렵죠? 사전적 의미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쪼개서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기는 다세대랑 다가구의 등기부 차이가 있다는 건데 뭐냐면, 다가구는 토지 그리고 건물 등기가 별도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땅 위에 건물을 짓는 형태는 똑같은데 다가구 형태는 한 주인이 한 통 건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이 주인이 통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이 땅에 이 건물을 지을 수도 있고, 이 땅을 빌려서 빌린 땅 위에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건물 따로 토지 따로 주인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가구 형태의 등기부를 뗄 때는 건물, 토지 두 개를 떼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근데 다세대 집합 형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빌라, 그리고 연립, 아파트, 그리고 오피스텔도 많은 부분이 해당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떠냐면 토지 등기를 떼지 않고 건물 등기부만 떼도 이 집합 건물 형태는 이 땅 위에 건물을 붙여놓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지분이 몇인지, 호수별로 주인이 다르니까 이 호수에는 지분이 몇인지, 이 호수에는 지분이 몇인지 이렇게 표현이 보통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건물 등기부만 떼도 대지권 비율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그 등기부에. 그러면 거기에 보면 전체 대지권 지분 몇 분의 지분 몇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이 평수가, 이 호수가 몇 평을 내가 소유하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지분이 몇인지, 이렇게 해서 우리 재건축할 때 재건축하는 아파트들은 보면 용적률도 많이 보지만 대지 지분율이 높은 집, 그리고 빌라도 재건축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지 지분율이 높은 집을 찾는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한마디로 내가 이 호수에 소유하게 되는 부분이 많은 거예요. 어떤 집은 삼십 평짜리 집인데 내 대지 지분이 오 평, 육 평밖에 안 되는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삼십 평짜리 집인데 대지 지분이 십이, 십삼 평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대지 지분이 많으면 추후에 재건축이나 재개발할 때 내가 더 많은 평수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고 용이한 부분이 많겠죠.
자, 이런 부분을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가구 형태는 토지 건물을 떼는 게 일반적이니까 주인이 다른지, 그리고 토지에 따로 근저당 등이 있는지를 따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다세대 형태는 그냥 건물만 떼서 봤을 때 등기부등본에 소유자 누구고 을구에 근저당 있는지 없는지, 전세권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정도만 설정한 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만 보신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꼼꼼한 중개사와 아닌 중개사가 이제 판가름이 나고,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단어를 가끔 간과하고서 넘어가셨다가 사고가 발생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론인데요. 등기부등본에 똑같이 표제부, 갑구, 을구 구분되어 있는 건 똑같아요. 다가구나 다세대나. 근데 이 표제부는 건물의 객관적 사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건축물 대장이 더 정확해서 이 부분으로 가름을 하는데, 등기부의 소유자를 나타내는 갑구와 소유권 외의 권리를 나타내는 을구가 있어요. 그래서 갑구는 소유자가 누군지 표현되고요. 그리고 가압류 같은 게 걸리면 그 소유자 갑구의 표현이 되기 때문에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 근저당이나 전세권 설정돼 있나 이런 부분을 많이 신경을 쓰시죠. 자, 이 부분은 을구를 본단 말이죠. 이 부분까지는 다가구 다세대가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앞서 설명드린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보면, 자, 다세대는 지분만 판단하고 그리고 토지 위에 건물이 붙어 있다, 그러니까 지분 확인하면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유권이나 소유권 외의 부분의 근저당 부분을 다 보시다가 어 별로 특이사항이 없고 이 정도면 들어갈 만하다 라고 협의가 되고 이제 계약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등기부등본을 떼봤는데, 여기에서 이제 표제부 제가 설명드린 건물의 객관적 사실이라고 했잖아요. 이 부분을 건축물 대장으로 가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냥 대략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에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반드시 꼼꼼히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표제부에 대지권 비율이라는 부분이 있다고 했죠. 제가 설명이 좀 이해가 잘 가시도록 이 등기부의 예시 하나를 캡처해서 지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대지권의 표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표제부 아랫부분에 대지권의 표시에서 이제 대지권 비율, 제가 아까 설명드린 이 다세대 형태는 내가 몇 평을 갖고 있냐, 그래서 총 몇 분의 몇이 내 거냐라는 건데, 몇 분의 몇 할 때 이 몇 분의는 전체 땅 지분이 몇 평이고 제곱미터로 표현한 거니까 숫자가 크겠죠. 여기 중에 내가 몇, 예를 들면 여기 앞서 제가 이제 띄워드린 사진에는 사만 몇 분의 삼십 이렇다면 전체가 사만 몇 제곱미터 중에 삼십이니까 내가 한 십 평 정도 소유하고 있다, 십 평 정도 내가 땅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칠게요. 자, 이때 이 옆에 뜬 글씨가 보이죠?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별도 등기 있음 밑에 금지사항이 있다라고 해서 토지에 어떤 권리사항이 나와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정확하다는 거예요. 자, 왜 이런 경우가 생기냐면은, 이럴 때 이 표제부에 토지 별도 등기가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토지 등기를 떼봐야 돼요. 그래서 계약 내용에 영향이 갈 만한 권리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가름 하시고, 그게 첫 번째고, 이제 혹시라도 중개사님이 꼼꼼한 잘 하시는 분이더라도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갔다라고 하시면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말이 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받으셔야 돼요.
자, 이런 경우들이 왜 생기냐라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빌라 같은 경우가 흔하니까 제가 제목에 빌라도 써놨는데, 빌라는 땅이 이렇게 있으면 옛날에 있던 건물을 부수고 새로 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전에 건물이랑 토지에 똑같이 잡아놨던 근저당이 있다고 칠게요. 예를 들면 그러면 이 건물만 부쉈어요. 그럼 토지에는 그 권리가 남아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건물을 새로 지으니까 건물에는 이 권리가 나와 있지 않은데 토지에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표시가 찍힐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가장 보편적이고 많이 보는 예시일 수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물론 가압류, 가처분 등의 경우에서도 다양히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라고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토지 별도 등기 있다라고 하면 토지에 어쨌든 무슨 다른 권리사항이 설정이 돼 있으니까 토지에 별도 등기가 있으니까 확인해라 라고 알림을 띄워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오늘 내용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세대 집합건물 형태의 근저당이 없고 전세권이 없고 뭐 소유주의 가압류 없고 뭐 깨끗한 상황이다라고 하더라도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는 내용이 있다면, 특히 빌라 계약하실 때 이럴 때 토지에 어떤 내용인지를 꼭 열람 요청을 하셔서 확인을 하시고 계약을 진행하셔라 라는 부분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토지 별도 등기 있음, 이 단어가 굉장히 무서운 단어로 다가올 수 있다 라는 부분 여러분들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